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말씀, 신속하게 그 말씀을 쫓아 이루어드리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에게 선을 베풀어주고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존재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그 누구, 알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지만 내 측근의 어떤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도움을 주신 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그 이야기를 듣고 나발은 형편없는 사람으로 자기가 자기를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는 악한 자요, 불량자요, 미련한 자요, 뭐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마는 상대방을, 주변 사람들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줄 아는 아비가일은 보지 못했지만 본 것처럼, 직접 듣지 못했지만 직접 들은 것처럼 반응을 보이는데 오늘 십팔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아비가일이 급히 떡 이백 덩이, 포도주 두 가죽 부대, 요리한 양 다섯 마리, 볶은 곡식 다섯 세아, 건포도 백송이, 무화과 뭉치 이백 개. 급히 나귀에 싣습니다. 급히. 얼마나 지금 총각을 다투는지. 아비가일이 조금만 늦게 가면 자기 집 스스로들, 남자는 다 죽게 생겼습니다. 마치 아브람을 찾아왔던 천사들을 대접할 때 창세기 십팔 장에서 아브람이 소돔성을 멸하기 전에 아브람에게 찾아왔던 그 천사들을 대접할 때 아브람이 동의를 구한 후에 급히 달려가서 서둘러서 짐승을 잡아서 대접하는 장면처럼 이 기쁨을 줄 줄 아는 아비가일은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망설이지 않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급히 해야 될 일을 하는 사람. 얼마나 급했나 보십시오. 나발에게는 말하지 않고 아비가일이 독단적으로 해야 될 일을 합니다. 그 이십일 절 보십시오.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했다. 나발의 모든 소유물입니다. 진실로 내가 선을 행했지만 나의 선을 악으로 갚는 나발 그대로 둘 수 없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이에요. 내가 그에게 속한, 나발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그죠? 확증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알아차렸던 이 아비가일이 이십삼 절 보십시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립니다. 나발이 했던 것과는 완전히 반대로 아비가일이 참 지혜롭게 들었을 때도 준비할 때도 이제 만났을 때도 뻣뻣하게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급히 내려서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댔다. 상대방을 높이는 가장 확실한 표현, 내가 그 사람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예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분에 대한 경의를 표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예배 그러죠. 마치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엎드려 절하는 이 모습. 이십사 절도 말합니다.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고개를 쳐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엎드려서 지금 하는 말을 보십시오. 얼마나 말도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는가. 얼마나 겸손하게 상대방의 마음을 살펴서 마땅히 해야 될 말을 하는데 참 말하는 것도 참 지혜롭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나발이 했던 것을 마치 내가 한 것처럼 그 나발 생각하지 마시고 나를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나발 그 인간, 인간 아닙니다. 그는 불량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입니다. 누가 봐도 나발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비가일은 전혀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마치 나발 같은 그런 입장에 서서 용서를 구하고 선처를 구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내가 잘했고 못했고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아비가일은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나발이 잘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잘못한 것처럼 용서를 구하고 선처를 구합니다. 마치 우리 가족을 위해서, 예수 모르는 사람을 위하여 내가 마치 죄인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런 모습이 이 아비가일의 모습입니다. 이십칠 절 보십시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실 것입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지만 아비가일이 앞으로 다윗이 어떤 인물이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시며, 우리는 내가 싸우는 내 싸움이 아니라 내가 싸우는 것, 내가 하는 것은 여호와를 위한 일인 것을 확인하고 확증하는 그런 주변의 사람들이 그렇게 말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 그런 내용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에 대한 아주 근사한 말, 멋진 말을 계속합니다. 이십구 절 보십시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당신 생명은 하나님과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생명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무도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되어질 것에 대한 말을 하면서 보세요. 삼십일 절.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는지라. 앞으로 미래를 같이 하고 싶다는 그런 말을 은근슬쩍 내보이는 이 아비가일. 그가 말한 대로 앞으로 다윗의 아내가 됩니다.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도성을 옮길 때 결정적으로 도움을 준 인물이 이 아비가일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나에게 도움을 줬던 그 누군가에 대한 말을 들을 때 그냥 무시하고 넘겨버린 것이 아니라 아비가일처럼 급히 서둘러서 해야 될 것을 하는 지혜, 하더라도 시간과 때를 놓쳐버리면 의미가 약화되고 없어져 버리는데 정말 멋진 그 시간에 꼭 해야 될 그 때에 여러분과 저도 이렇게 반응할 줄 알고 이렇게 상대방에게 경의를 표하고 용서를 구하고 선처를 구하는 일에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